범죄 경력이 있어도 캐나다 비자 신청 가능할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최근 캐나다 비자 신청 시 제출하는 범죄 경력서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실효형이 포함된 범죄 및 수사 경력 회보서를 캐나다 이민국에서 요청했지만, 이제는 해외 입국 체류용으로 발급된 범죄 경력서만 제출해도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즉, 한국에서 발급받은 범죄 경력 증명서에 아무런 기록이 없으면 당연히 캐나다 입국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만약 범죄 기록이 나온다면 그 범죄가 캐나다 법에 어떻게 해석되는지에 따라서도 대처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범죄 경력이 있더라도 무조건 캐나다 비자가 거절되는 건 아니니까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사면 신청 절차 등에 관한 내용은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안전한 캐나다 이민 유학 그리고 성공과 행복 기원합니다. 범죄 기록 동사무소에서 발급받냐고? 경찰서로 가야지.